자, 이번 작품은 모과 특수목입니다. 이 근원경은 약 1m 40이며 이 수고는 4m, 수폭은 3.2m 정도가 됩니다. 수령은 약 300년 이상으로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. 네바리 부분과 타치 아가리 부분에서 조금씩 자연적인 깡아리로 보이는 것은 있습니다만은 크게 흠은 되지를 않습니다. 실제적으로 나무를 보면 굉장히 웅장한 나무입니다. 자, 안쪽으로 보시면은 이 자연적인 깡아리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. 다른 물관부들은 이 오사마리가 잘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더 이상 흠으로는 발전을 하지를 않습니다. 전체적인 수형이 상당히 아름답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